오이, 오.
좀 무서운데?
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얼굴 깨끗한 방송하고 있는 털형 김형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충북대학, 아 충북 충 오늘은 충북체육 음. <laughs> 오늘은 충북체육고등학교였습니다. 오늘 누구랑 왔냐면 여러분들 얘 존잘러 제자라고 지금 어 엄청 하고 계시는데 어 지현아, 어, 그때 어땠어?
네.
그 댓글 봤어?
네, 봤습니다.
어땠어 기분이?
눈이 좀 잘못되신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근데 문제는 다들 남, 남자들이야.
<laughs> 그죠?
알지?
좀 슬프긴 합니다. <laughs>
<laughs> 빨리 코치님 채널에 여자분들이 많이. 야 지현아, 오늘 그 여자 대학교 레슬링 팀을 한번 우리가 깨부셔야 돼.
네.
이 지한이 같은 경우에는 엠엠에이 시합도 아마추어 시합도 뛰었는데 지금 레슬링으로 그냥 다 잡아버리는 그런 파이터거든요. 레슬링이 주특기지 거의.
네.
그, 그만큼 세니까 또 여자 레슬링 팀 정도는 지한이가 이기지 않을까.
거의 레슬링으로만 합니다.
어떻게 생각하냐?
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.
오케이, 뭐 한번 가보자고.
네.
어, 가보자고. 들어가보자. 야, 뭐 실력이 뭐, 오, 실력들이 상당해요. 네, 오, 이 실력들이, 오, 이거, 네, 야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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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충북체고 학생들이 쫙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는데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여자 레슬링 팀 선수들을 모시겠습니다. 자, 오세요. 야, 오, 우리 선수들 일단 자기소개를 한번 시켜준다면.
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스무 살 이정우입니다.
긴장했어?
아니요.
<laughs> 아, 이런 유튜브나 이런 거 아프리카 티비 같은 거 안 봐요?
봐요.
봐요?
네.
아, 그래서 더 긴장했구나.
네, 조금.
거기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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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자기소개 요거 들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저도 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스무 살 이수연입니다.
오, 스무 살. 자, 네. 또.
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 재학 중인 하민지입니다.
오, 다 스무 살인 거예요?
네.
어, 우리.
안녕하세요. 스무 살 강리나입니다.
야, 반갑습니다. 제가 듣기로는 충북보건과학대학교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어요.
네, 이번 연도에 창단했어요.
새로 창단된 거죠?
네.
여자 레슬링 팀의 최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나.
이렇게 충북과학 음 털형팀 대 보가대 레슬링 팀 저희가 대결을 해서 오늘 쌀을 기부할 건데요. 쌀을 이긴 팀 이름으로 기부를 할 거예요. 우리 자신 있으세요?
우리 제, 제 봐봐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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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제자. 지현아, 일로 와봐. 아니, 우리 유튜브 댓글에서 제자 존잘러라고 막 댓글로. 근데 보가대 분들이 이제 생각하기에는 이 제자는 어떤 것 같아요? 진짜로? 부끄러워?
아니, 아니.
네가 이겨야 될 상대들이야. 부끄러워하면 안 되지. 자, 일단 자 보가대 팀 그리고 털형 팀 대결을 한번 시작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, 일 점 딱이고 우리 털형 팀 지환이랑 둘이 먼저 할까요? 둘이 먼저. 오케이. 오케이, 시작. 그래. 어. 오, 지환아, 너 이겨야 돼, 임마. 질 수 없어. 질 수 없어. 얘네, 아야, 뭐 팔이야! 야! 지금 어떻게 임마, 니가! 어? 어디가 내 제자라고 하지 말았지? <laughs>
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.
오케이. 자, 두 번째 우리 충북체고 용병. 오케이. 둘이 같은 나이에요. 자, 이건 진짜 질 수, 이건 지지 않겠지, 지현이가. 자, 악수하시고. 자, 준비. 자, 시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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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해. 진짜 땅. 내가 아까 잡아봤는데 진짜, 진짜 땅땅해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오. 오, 발목 태클, 발목 태클, 발목 태클. 야, 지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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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현아.
저는 엠엠에이를 선수이기 때문에 <laughs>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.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 악수하고, 악수하고. 오케이, 이 대 영. 자, 준비. 야, 잠깐만, 지현아, 지면 안 돼. 진짜 지금 지면 끝이라고. 알았어, 해. 어. 뭔가 맞은 것 같아. 지금 지금 끝 돌아빠지기. 지금 백 잡히면 안 돼. 야, 야! 자, 지현아 누나라고 봐주는 거 아니지 지금? 어? 한 살 많다고. 아, 태클! 그렇지. 어이씨, 우와! 진짜 나겠어. 야, 야, 너. <laughs> 야, 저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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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떠냐고?
엘리트는 달라.
그치, 엘리트 잘했지.
<laughs> 엘리트는 달라. 충분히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.
오케이. 내가 봤을 때 너가 하면 진짜 백 퍼센트 지니까 내가.
자, 미방이 이해가 간다. 진짜 세다, 근데. 솔직히 삼 대 일 정도 만들 수, 만들 수 있었는데 어떻게 또 이 신생팀 또 어떻게 내가 에이, 부실 순 없잖아. 그치? 뭔지 알, 무슨 말인지 알지? 이렇게 져서 결국엔 보가대 팀이 우리 충북 다경중학교 쌀을 보가연합팀 이름으로 이제 기부하는 걸로 하고, 번외 대결이에요. 번외 대결. 레슬링 여자 네 명 대 털형 누가 이기는지. 저를 이 빨간 원 밖으로 밀어내거나 넘어뜨리면 이기는 거예요. 대신 내가 중간에 한 명씩 넘어뜨려도 나가야 돼. 알았지? 어. 뭔, 뭔 말인지 밀어내도 나가야 되고. 방금 뭐랬는지 알아? 힘 이빠이 저러는데. 이빠이를 더 봐, 뭐. 펀치가 솜방망이 같았어요. 아, 잠깐, 잠깐, 준비. 아, 저 뒤에서 시작하면 안 되나? 자, 준비. 아씨, 야, 얘는 진짜. 팀킬. 아, 시작. 다시, 다시, 다시. 준비, 시작. 야, 일로 가면 항상 얘가 있어. 야, 씨. 야, 너, 너, 팀킬. 내가 또 해봤잖아. 다구리는 장사가 없대. 그 여자들 남자들 다구리는 장사가 없어. 야, 씨. 얘네 진짜 세다. 자, 네 명은 안 돼. 네 명은 안 되고, 자, 한 명씩 줄여볼게요. 내가 얼마나 몇 명을 이길 수 있는지 한번 시험해보고 싶어. 야, 이건, 야, 이건 괜찮아. 이거 이길 것 같아. 다구리 무조건 안 돼. 야, 일로 와. 한 명, 한 명. 결국엔, 결국엔 한 명. 일 대일만 이기네? 이 대일 못 이겨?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보가대 와, 이제 충북체고 학생까지 이렇게 연합팀, 여자 레슬링 팀과 이렇게 컨텐츠를 진행했는데, 야, 니네 진짜 세다. 어? <laughs> 이제 앞으로의 시합에서 우리 보가대 우리 학생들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운동 열심히 하고 항상 다치지 말고 함께 이제 진행했는데 소감이 어땠어요?
재밌었고 신, 신기했어요.
뭐가 신기해? 내 털이 신기해?
음, 네?
내 털이 신기해? 신기해? 아, 그래. 야, 우리 우리 털형 털형 구독 눌렀어?
네.
어, 오케이. 어, 구독자들이고 우리 구독 눌렀어?
아니요.
아, 어, 구독 눌렀나?
네.
어, 구독자. 오케이. 우리 구독 눌렀어?
눌렀습니다.
예. 어, 좋았어.
네.
가경중학교 학생들에게 또 이렇게 쌀을 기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운동 다치지 않게 열심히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
자, 바짝 더 붙어, 바짝 붙어, 바짝 붙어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박수. <laughs>
안 하면 태클 들어간대. 어, 다 태클 들어가서 넘어질 거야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